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상사 등이 소리 지르고 면박 주고 막말하면은 어떻게 하라고 가이드 영상 만들어주실 수 없나요? 이게 그 상황을 봐야지. 소리 지르고 면박 주고 막말할 만 했는지 이런 거. 그리고 요즘은 그래도 소리 지르고 면박 주고 막말하고 이런 팀장이나 차석 많이 없어지지 않았나? 아, 이건 이런저런 조건 조건 따져야 되니까 이게 딱 뭐라고 얘기해 주기가 쉽지 않은데, 일단 네가 듣기에 기분이 나쁘면 녹음을 늘 하고 있어. 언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니까. 그리고 이 정도까지 갔으면 아니겠지만, 아, 같이 일할 때는 진짜 쓰레기 같은 거야. 미치겠는 거야. 나중에 시간 한 일 년, 이 년 지나고 다른 팀장 모셔보면은, 아, 이 팀장님 좋았구나. 나중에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 이 팀장이 쓰레기다. 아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라 라고 정확히 만들기는 쉽지 않고, 뭐 확실한 거면 모르겠지. 손찌검이라든가 가족을 욕한다던가 인신공격 어, 이런 거는 뭐 그냥 녹음하고 있다가 확 그냥 이 공무원 조직이 이게 문제라니까. 폐급이 육십 살까지 집에 안 가. 이게 문제야. 자, 그 밑에 상사들이 하는 가스라이팅도 해주세요. 네가 해야지. 이거 보면은 우리 공무원 대표적인 가스라이팅. 제가 신규 때 노조 간담회를 했습니다. 그때 노조 간부가 저한테 해줬던 가스라이팅이에요. 초과근무 수당은 월급의 연장이다. 일이 없어도 구라로라도 찍어라. 야, 이걸 제가 신규 노조 직원 간담회 노조 간부가 저한테 했던 얘기인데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근데 그때는 이게 어느 정도 이해는 됐어. 그때 뭐 태풍, 산불 이런 거 비상근무 서고 나서 대체 휴무도 없을 때거든? 에이, 무슨 초과근무 수당이 월급의 연장이야. 아, 월급 연장이라고 쳐. 월급 연장 작으니까. 그래도 이 구라로 찍으란 말을 하면 안 되지. 정확히 나한테 이렇게 표현했어. 구라로라도 찍으라고. 두 번째 가스라이팅. 내가 열심히 하면 우리 동네가 좋아진다. 시장이고 도지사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내가 괜찮게 생각했던 팀장님이 저한테 했던 얘긴데 사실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까지는 아니지, 사실이잖아. 내가 열심히 하면 우리 동네가 좋아진다. 사실이지. 근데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 내가 괜찮게 생각한 팀장님이 나중에 승진 앞두고 시장에 꼬봉이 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에휴, 이런 말이라도 하지 말지 이런 생각이 들더. 저도 이 얘기 듣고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지치더라고. 아무튼 지칠 만큼은 하지 마. 지치면은 한순간에 멘탈 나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보고서 팀장이 당했던 가스라이팅인데, 젊었을 때 열심히 하나라도 더 일해라. 보고서 팀장이 구 급 신규 때 칠 급 차석이 했던 가스라이팅. 칠 급이 육 급이 되고 보고서 팀장이 칠 급이 됐더니 육 급이 또 보고서 팀장한테 젊었을 때 열심히 해라. 또 똑같은 가스라이팅. 육 급이 이제 오 급이 됐어. 보고서 팀장이 육 급이 되고, 그랬더니 또 젊을 때 열심히 일해라. 그러니까 우리 보고서 팀장은 육 급 이십 년 내내 젊은 직원이야. 지금 계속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계속 보고서 다 쓰고. 우리 오 급 끝까지 꿀 빨고 내일 모레 이제 집에 가요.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우리 보고서 팀장한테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하라고 가스라이팅을 하고 본인은 곧 정년하십니다. 공무원은 월급 자체가 봉사다. 아, 봉사하면 월급 받는 직업이다. 맞지? 맞는데 좋은 얘기야.
근데 이 봉사, 아, 이게 한계치가 옵니다. 개진상 민원 만나거나 쓰레기 같은 기자한테 한번 걸리고 막 이러면은 봉사고 나발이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지. 봉사하면서 월급 받는 직업에서 이 직업관이 바뀌는 게 월급 받은 만큼 일하자, 이렇게 직업관이 바뀌지. 아, 스트레스 받지 말자. 그리고 이거 행정직, 아유, 보고서가 얼굴이다. 뭐 행정직 보고서가 얼굴이다. 뭐 좋은데, 아, 잘 쓰면 좋은 거지. 뭐 지난번에 어떤 친구가 했던 얘긴데 보고서 못 쓰는 행정직 억하나요. 음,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보고서 못 쓰는 행정직 많아 많아. 아, 네 페이스대로 천천히 해. 어. 또 천천히 하라고 했다고 정말 천천히 하지 말고 그래 잘 쓰려고 노력은 해야지. 그런 경험 있지 않았니? 나는 팀장님한테 내가 내 보고서를 보여줬어. 딱 보고서를 보여드렸더니 팀장님이 보고서를 쑥 보자마자 어? 하더니 이 단어를 A에서 B로 바꿔준 거야. 근데 이 단어 하나 바꿨더니 보고서가 완벽해지는 거야. 와, 나 진짜 이 경험하고서 음, 보고서 잘 쓰는 사람이 확실히 있구나. 내가 그때 얼마 안 됐을 때거든, 공무원한지. 근데 이 단어를 상상도 못했어. 딱 팀장님이 단어 하나 바꾸니까는 보고서가 완벽해지는 마법. 아, 멋있었지. 아, 지금은 과장님 됐는데 지금도 제가 좋아하는 분이에요.